네, 사회복지 실천 분야 1차 현장 가운데 여성복지부터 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성복지. 여성이 국가나 사회로부터 인간의 존엄성과 인간다운 생활을 만들기 위한 여러 활동들, 그런 것들을 우리가 여성복지라고 하죠. 여성을 대상으로 한 욕구나 문제를 해결하는 활동, 네, 이런 걸 통틀어서 여성복지라고 하죠. 여성복지가 왜 필요하죠? 네, 어떤 여성학자들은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여성에 대한 복지는 인류가 존재하는 한 변함없을 것이다. 항상 여성은 불리하고 여성은 열악한 환경이 있다 라는 거죠. 더군다나 최근에는 어떻습니까? 인구 사회학적 변화가 생기죠. 무슨 얘기냐면 저출산, 아이를 안 낳죠. 그래서 여성이 사회 진출을 하고 경제활동을 하는 현상이 늘어나고 있죠. 또 가족의 형태에서 우리나라를 보면 유교 문화에서 지금 현대로 오는 사이에 가치관이 혼란하죠. 가치관이 변화가 되고 혼란해져요. 여러분의 부모님 세대는 유교 문화를 겪었던 그 부모님의 가정교육을 받았었죠. 여러분도 마찬가지죠. 저 또한 유교 문화의 가정교육을 받은 상태에서 여성의 사회 진출을 하는 그 상황에서 혼란이 생기고 있어요. 그리고 육아나 양육 문제는 여성이 전담했었던 그런 시대를 살았었죠. 그러나 지금 현재는 그렇지 않잖아요. 네, 이러한 문제 해결을 하기 위해서라도 여성복지는 이 시대에 필요할 수밖에 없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에 따른 정책을 한번 살펴볼까요? 정책적 접근 방법은 이런 방법이 있다는 거예요. 무슨 얘기냐? 정책적으로 접근을 해라. 여성복지를 위해서는. 그래서 법과 제도, 이게 정책이잖아요. 네, 정책을 만들어 나가자라는 거죠. 그래서 일종의 거시적 차원이다. 거시적이란 말은 우리가 미시적이 반대라고 했잖아요. 큰 차원이다. 네, 거시적 접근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그다음에 서비스적 접근으로서는 여성복지를 위해서 임상적으로 개입한다든가 어떤 프로그램을 제시한다든가 혹은 여성들을 위한 시설보호 서비스를 제공한다든가 이런 것들을 제공하는 것을 우리가 서비스적 접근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고요. 운동적 접근이다. 운동이다.
몸을 단련하는 운동이 아니고요. 어떤 목적을 이루기 위해 돌아다니면서 조직적으로 활동하는 일, 이런 것도 운동이죠. 예, 사회운동, 여성운동 이런 거죠. 제가 대학 다닐 때 어떤 분이 이런 질문을 했어요. 너 요즘 뭐 하고 다니냐? 그러니까 저 운동합니다. 그러니까 신체적 운동을 말하는 건 줄 알았었는데 당시로서는 학생운동, 사회운동, 시민운동 이런 것들로만 이해를 하고 있어요. 요즘에는 운동한다 그러면 진짜 운동하는 것으로 알죠. 몸을 단련하는 운동으로 아는데 어떤 목적을 이루기 위해 조직적으로 활동하는 것도 운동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정책은 어떤 정책들이 있을까요? 대표적인 것이 1995년에 제정된 여성발전기본법이라는 법이 있어요. 네, 남녀 평등을 실현하기 위한 가장 근본적인 법이다. 이렇게 하고 얘기할 수 있고요. 또는 남녀고용평등법, 영유아보육법, 윤락행위 등 방지법, 모자복지법, 성폭력 범죄처벌 방지법, 이런 것들이 다 가정폭력 방지법, 이런 것들이 전부 다 여성복지를 위한 정책 가운데 하나다라고 얘기할 수 있죠. 여성복지 서비스를 또 살펴보면 요보호 여성, 요보호가 뭐죠? 요보호? 보호를 필요로 한다. 예. 보호를 필요로 하는 여성에 대한 서비스, 모자가정, 어머니와 자녀만 있는 가정, 미혼모 가정, 가출 여성, 윤락 여성 등 이런 소위 요보호 여성을 위한 사회복지 서비스가 있어요. 네. 그들을 위해서 기술교육을 하고 취미교실하고 교양 강좌를 하고, 네, 모자 보호시설을 운영하고 이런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일반 여성은 요보호하고 요보호 여성과는 좀 다른 여성들이죠. 네, 일반적인 여성들도 서비스를 시행하고 있습니다. 이를테면 사회 참여 기회를 부여할 수 있는 서비스라던가, 뭐 기능교육, 훈련 이런 것들, 또 여성회관을 이용한 서비스, 뭐 부녀회원, 뭐 이런 것들, 또는 한국여성개발원이라는 곳이 있어요. 이곳에서 여성과 관련된 모든 연구사업, 출판사업, 네, 이런 사업을 하고 있고요. 또 고용을 향상할 수 있는 여성의 근로조건 개선, 또 육아, 보육 기관의 확대, 네, 이런 것들을 다 우리가 여성복지 서비스 중에 하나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죠. 앞으로 여성복지는 어떤 일들을 해야 되는가? 남성과 여성은 항상 거의 같은 수예요. 그런데도 사람들이 여성복지만을 논하는 이유는 뭘까요? 네, 그만큼 남성들에 비해 여성들이 상당한 불평등한 사회를 살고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또 어떤 남성들은 남성이 불평등하다, 그렇게 얘기를 해요. 그 얘기도 틀린 얘기는 아니지만 많은 사람들이 공감하는 건 아직도 여성들의 복지가 부족하다. 네, 그래서 개발을 해야 되는데, 사회복지 영역에서도 여성복지는 주된 복지의 대상에서 벗어나고 있어요. 가장 대표적인 복지가 노인, 장애인, 아동들을 돌봐야 되는데 여성복지도 최근에 많이 확대되고 있다. 그래서 그에 따른 문제를 대비를 해야 된다. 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가족복지를 살펴볼게요. 가족복지. 자, 사회복지의 다양한 실천 현장은 가족복지도 포함됩니다. 우리가 정부의 부처가 있어요. 부가 뭐예요? 보건복지부, 여성가족부, 체육청소년부, 보훈처, 이렇게 그런 정부 조직을 부처라고 합니다. 거기서 우리가 여성가족부가 있습니다. 가족부. 네, 그래서 가족부에서 주로 담당을 많이 하고 있어요. 그래서 가족이 잘 살 수 있도록, 가족이 역할을 잘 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것을 우리가 가족복지라고 합니다. 그에 따른 서비스들을 좀 살펴볼게요. 경제적인 면, 가족수당이라든가 세금 감면 이런 것들을 제공하고 있고요. 건강적인 면, 건강보험 제도, 또 양육적인 것이 가족에 굉장히 연관이 높아요. 그래서 아동수당, 육아휴직, 양육비 지원, 보육서비스, 네, 가족돌봄 이런 것들이 가족복지와 상당히 유사하다. 아동복지면서 여성복지면서 또 가족복지까지 포함한다. 네. 주거 프로그램과 관련 급여, 또 심리정서적 욕구, 상담, 이런 것들 지원하고 있어요.
네. 건강한 가정을 위해서 건강가정기본법에 의한 여러분 건강가정건강센터, 건강가정센터 들어보셨어요? 네, 이게 지자체별로 다 있습니다. 거의 지자체별로 다 있어요. 그래서 건강가정을 위한 여러 활동들을 하는 그런 복지기관이죠. 네. 한국의 그동안의 가족복지 정책은요, 공공복지가 상당히 낮았어요. 왜 그러냐면 우리나라는 가족주의라든가 이런 것들이 굉장히 강합니다. 가족이 돌봐야 된다, 부모님을 돌봐야 된다, 자녀를 돌봐야 된다. 또 반대로 부모님에게 어떤 도움을 받아도 된다, 이런 거죠. 상당히 우리나라는 이 가족적인 네트워크가 다른 나라에 비해서 견고합니다. 우리 수업 듣는 여러분들 20세가 넘었잖아요. 선진국이나 서구사회는 어떻습니까? 20세 넘으면은 집에서 내쫓습니다. 그걸 우리는 독립이라고 하죠. 네, 혼자 살면 좋나요? 좋은 면도 있죠. 하지만 경제적인 것은 어떻게 할까요? 네. 그런데 최근에는 어떻습니까? 출산율이 하락하고 고령화가 되고 이혼이 증가하고 독신가정이 증가하기 때문에 우리가 전통적인 가족의 가족주의가, 가족 네트워크가 상당히 깨지고 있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한국의 가족복지도 그동안에 가지고 있었던, 가족이 가지고 있던 가족주의, 가족 책임 이런 것들이 현실적으로 나타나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결손가족이 증가하고 여보 가정이 증가하는, 오히려 인구가 줄어드는데도 불구하고 결손가족이 더 늘어나는 그런 현상이 일어나고 있지요. 외국의 경우는 어떨까요? 외국의 경우 가족복지를 끄집어내자. 어떤 개념으로 끄집어낼까요? 나라마다 다 다른데요. 우리가 이제 에스핑 앤더슨이라는 아주 유명한 학자가 있어요. 유명한 학자입니다. 여러분 이거 에스핑 앤더슨의 복지국가 유형, 나중에 사회복지 정책론이나 사회보장론에서 다시 배우게 됩니다만은 한번 언급을 할게요. 그래서 여기는 사회민주적 복지국가다. 사회민주적 복지국가다. 이렇게 얘기하는 나라가 있어요. 이런 나라가 어디냐면은 스웨덴이나 덴마크. 우리가 스칸디나비아 반도 국가라고 하죠. 전형적인 전세계 복지국가. 네, 이런 나라가 있어요. 그 다음에 보수주의적 복지국가. 보수주의적 복지국가. 어떤 나라냐? 오스트리아, 프랑스, 독일, 이태리 이런 나라입니다. 서유럽 국가죠. 여기는 이제 북유럽에 해당되죠. 북유럽, 서유럽. 그래서 가족주의가 굉장히 강한 보수적인 사고를 갖습니다. 물론 그 배경에 보면 종교가 다시 말해서 우리가 교황이라든가 이런 크리스찬 이 지배를 했던 그런 나라들이 볼 수가 있어요. 그런 나라는 굉장히 가족 중심적입니다. 네, 그리고 자유주의적 복지국가, 네, 자유, 자본 이런 거죠. 그래서 미국, 뭐 캐나다 이런 나라들인데 우리나라도 해당되죠. 일본도 해당되는 것 같아요. 이런 나라는 특징이 뭡니까? 자본주의니까 시장의 역할을 강하게 강조하죠. 그래서 가족에 대한 책임은 1차적으로 가족이 지고 만약에 실패했다? 그러면 국가가 최소한으로 개입하자. 네, 이런 거죠. 네, 국가가 최소한으로 개입하는 그런 특징을 가지고 있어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개념이 두 가지가 나와요. 하나는 탈상품화고요. 하나는 탈가족화인데요. 가족화, 가족화라는 단어를 어디다 써볼까? 여기다가 써도 될 것 같아요. 네. 네. 탈가족화? 가로로 처리할게요. 가족화라는 말이 무슨 얘기냐면요. 그 나라의, 그런 나라들의, 그런 이 보수주의적 복지국가라든가 자유주의적 복지국가라든가 사회민주적 복지국가 중에 가족적인 기능을 강화하는 나라가 어디냐라는 거죠. 그 중에 가족주의가 강한 나라는 아까 얘기했던 오스트리아, 프랑스, 독일입니다. 네, 이태리 이런 나라들이죠. 왜 그러냐? 우리가 종교적인 차원이 있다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이들은 굉장한 여성의 사회 활동을 좋게 생각하지 않아요. 부양해야 되지 않냐, 여성이. 그래서 여성이 노동시장 참여 동기를 저하시켜버려요. 네. 그래서 탈가족화가 아닌 가족화를 굉장히 강조한 나라죠, 이런 나라는. 그런데 사회민주적 복지국가인 스웨덴, 덴마크, 북유럽 국가는 어떻습니까? 여성들이 가족을 벗어나라, 탈가족화를 해라, 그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여기야말로 탈가족화를 실현하는 나라죠. 그래서 여성들도 완전 고용해라. 그럼 누가 아이를 돌보나요? 누가 가족을 돌보나요? 그럼 보육시설이 사회가 돌본다라는 거죠. 네, 그래서 가사 노동에 대한 부담을 줄여드는 것이죠. 줄여주는 것이죠. 네, 그래서 공공서비스가 가족을 돌보기 때문에 여성의 가사노동은 할 필요가 없다. 뭐 그런 얘기입니다. 네, 그래서 탈가족화가 강한 나라, 그런 나라는 사회민주적 복지국가 나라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탈가족화가 아닌 가족화 정책을 하는 나라다. 그런 나라는 서유럽 국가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네, 탈상품화가 등장하죠. 네, 탈상품화. 상품화는 뭐냐? 우리가 인간을 상품화하지 않는다, 이런 뜻이에요. 자, 탈상품화가 높다라고 나와 있네요. 그건 뭐예요? 북유럽 국가죠. 완전 고용하기 때문에 굳이 인간을 이 자본시장, 시장에 맡길 필요가 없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자, 이런 나라는 어떻습니까? 북유럽 국가는 국민들의 직장이 어느 정도 필요할 것이다 라고 보는 거죠. 그리고 이 북유럽 국가는 탈상품화가 강하기 때문에 임금 체계를 단순화시켰어요. 이를테면 교육 체계다 그러면 어린이집, 유치원, 초중고, 대학 교수까지 비슷한 임금으로 만들어 놓습니다. 네, 그리고 우리 사회복지시설 종사자들 다 공무원 수준입니다. 네, 탈상품화가 된 것이죠. 그러나 자유주의적 복지국가인 미국을 대표한 일본, 캐나다, 영국 이런 나라는 어떻습니까? 네, 탈상품화가 낮아요. 그 무슨 얘기예요? 인간을 상품화했다, 그런 얘기죠. 그래서 대부분의 불완전 노동이에요. 네, 노동이 불완전하다는 거죠. 시장에 맡겨버리는 거죠. 네, 그래서 여기는 상품화 수준이다. 인간을. 여기는 탈상품화 수준이다. 이렇게 보면 되는 것입니다. 네, 이거는 나중에 여러분 사회보장론이라든가 사회복지정책론에서 더 자세히 배웁니다. 네, 에스핑 앤더슨 굉장히 중요한 학자입니다. 이어서 또 얘기를 해볼게요. 네, 북유럽, 다시 말해서 사회민주주의 복지국가, 그리고 미국을 비롯한 자유주의적, 자본주의를 좋아하는 자유주의적, 프랑스 보수주의적, 가족정책을 많이 한다겠죠? 그래서 보수주의적입니다. 이런 나라들의 특징. 프랑스는 가족수당을 굉장히 많이 줍니다. 그래서 굳이 스웨덴처럼 무슨 뭐 보육 제도를 많이 할 필요가 없다. 보육 프로그램을 많이 할 필요가 없다. 가족이 돌볼 거 아니냐라고 보는 거죠. 네, 그러니까 자녀가 많으면 많을수록 월급도 많이 받아요. 왜요? 가족 수당이 많으니까. 그게 엄청나게 많이 받습니다. 네, 이렇게 세 나라를, 세 나라가 아니고 세 국가 형태, 국가 유형, 세 국가 유형 형태를 한번 살펴봤습니다. 그러면 가족에 대한 복지를 할 때 어떤 전문 개입 방법이 필요하느냐. 네, 가족 사정 도구입니다. 네, 사정 도구가 뭐예요? 가족을 돌보고 가족을 전문적으로 개입할 수 있는 도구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우리가 도구라고 하는 것은 뭐 망치, 뭐 무슨 드라이버 이런 것도 도구지만요. 이 우리 쪽에서 도구는 바로 이런 것들을 얘기를 합니다. 네, 생태도. 생태도가 뭡니까? 브론펜브루너 여러분 기억나시죠? 생태이론 생각나시죠? 그래서 어떤 특정한 사람이 있다. 그러면 그 사람 주변에 쭉 원을 만들어요. 그래서 우리가 미시적 차원, 중범위적 차원, 거시적 차원 이렇게 공부한 기억이 나죠, 여러분? 그래서 그 가족의 주변 체계를 그림으로 나타내는 것, 그게 바로 생태도입니다. 그래서 이 생태도에는 가족이 등장하지 않을 수 있어요. 주로 등장 안 하죠. 그래서 어떤 사람에게 어떤 영향을 미치는 환경이 있는가. 그 사람은 동아리 활동이 엄청 열심히 한다. 어떤 학생은 무슨 동창 모임이 굉장히 많다. 어떤 학생은 학교 생활이 굉장히 열심히 한다. 그러면 그 클라이언트인 그 대상자의 주변 환경 이런 것들을 그림으로 나타내는 것이죠. 가계도는 말 그대로 가족을 나타냅니다. 그래서 가족 관계를 가시화한다든가 도식화, 그림으로 나타냅니다. 그래서 남자는 네모, 여자는 동그라미, 딱 결혼을 시켜요. 그러면 거기 아이들이 나오겠죠. 그리고 언제 이혼했다면 이혼 내용, 그리고 별거했다면 별거, 또 사망했다든가, 언제 수술을 받았다든가, 또 그 사람의 나이는 몇 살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묘사하는 선을 활용해서 묘사해요. 그래서 3세대 이상을 지도로 만드는 거예요. 그걸 도식화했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죠. 그 다음에 사회적 관계망 그리드인데요. 이거는 개인뿐만 아니라 가족이 얼마나 사회적 지지체계를 가지고 있느냐라는 것을 그림으로 나타낸 거예요. 그래서 관계망, 그 주변 사람들이 누가 있느냐, 이 가족과 연결된 관계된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이 있고 어떤 단체가 있고 어떤 조직이 있느냐. 그래서 이들의 망, 관계들의 망을 의미하는 거예요. 관계들의 망, 관계들을 망. 네. 가족생활 도표입니다. 이거는 가족이나 개인이 살아오면서 중요한 사건이 발생하여 이걸 표로 만든 거예요. 이를테면 어떤 가정에서는 교통사고가 났다. 또 몇 년 후에는 뭐 집을 샀다. 또 몇 년 후에는 부모님이 돌아가셨다. 또 몇 년 후에는 어떤 수술을 받았다. 이런 것들을 가족들에게 발생한 중요한 사건을 연대기적으로 연대별로 만들어 놓은 거예요. 꼭 1년 단위로는 하지 않아요. 네, 때로는 5년 단위로도 하고요. 사건이 있는 해마다 기록하기도 하고 사건이 없는 해는 기록하지 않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앞으로 가족복지는 어떻게 돼야 될까요? 가족이 가족을 돌보는 것이 당연한 의무죠. 당연한 책임지죠. 그런데 점점 가족이 가족을 돌보지 않고 사회가, 국가가 돌봐야 된다 라고 하는 그런 개념이 증가하고 있어요. 또 그럴 수밖에 없는 것이 여성이 사회 진출을 하기 때문에 굉장히 여성의 가족 돌봄에서 벗어날 수 있었다라는 것이죠. 앞으로는 그런 쪽에 관심을 더 가질 필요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 다음 여섯 번째, 다문화 복지에 대해 살펴볼게요. 다문화. 예, 다문화가 뭐예요? 예, 여러 가지 문화. 그래서 우리와 다른 문화를 가진 사람들을 총칭을 우리가 다문화라고 하죠. 네, 외국 사람들, 이 중에는 이주 노동자도 있고 결혼 이민자도 있고 이런 사람들이죠. 그래서 국제결혼 가족이 있어요. 또 외국인 근로자 가족이 있고요. 북한 이탈 주민 가족도 우리가 다문화로 봅니다. 다문화. 여러 가지 문화다라고 보는 거죠. 이주민은 어떤 사람인가요? 대한민국으로 이주한 외국인입니다. 이걸 이주했다라는 거죠. 네. 이주 노동자는요. 네. 대한민국에 와서 외국인이 노동을 한다. 이게 이주 노동자입니다. 국제결혼 이주자, 네. 대한민국으로 결혼을 해서 우리나라로 이주를 했다. 네. 국제결혼 이주자입니다. 또 북한 탈주민, 북한을 탈출해서 온 사람들이죠. 탈북난민, 망명자, 탈북자, 새터민 이런 용어로 사용되고 있어요. 월남자, 이건 뭐냐면은 북한에서 남쪽으로 넘어왔다 그래서 월남했다. 남쪽에서 북한으로 넘어갔다, 월북했다. 이렇게 표현하는 겁니다. 네. 우리나라의 다문화 복지 서비스는 국제 결혼을 정착하기 위해서 뭐 결혼 중개업이라던가 또 결혼 준비 교육이라던가 이런 제도를 실시하고 있어요.
또 결혼 이주 여성 초기 적응을 정착하기 위해서 한국어 교육을 한다던가 다문화 가족 지원센터를 운영한다던가 뭐 초기 정착 결혼 이민자 가족 교육을 시켜준다던가 이런 정책을 하고 있어요. 가정폭력 피해 보호 예방을 위해서 이주 여성 긴급전화 쉼터를 운영하고 있어요. 아, 정말 우리나라 분들, 남자분들 결혼한 그 사랑했던 여성분을 폭력을 행사하는 경우가 많이 있죠. 오죽했으면은 베트남의 총리가 한국에 부탁을 했어요. 베트남 여성들 한국에 결혼해서 가면 조금만 폭력해달라고 부탁을 했어요. 참 국가적인 창피입니다. 네, 결혼 이주 여성 건강도 지원하고 있습니다. 보건소에서 검진을 해준다던가, 뭐 정신보건 위기 가족으로 선정이 되면 정신적인 상담과 치료를 해준다던가, 네, 결혼 이주 여성 자녀교육, 네, 독서 진흥한다던가 한국어 교재 개발, 자녀 대상 뭐 이런 교육을 하고 있습니다. 결혼 이주 여성이 역량을 강화할 수 있도록 직업훈련, 뭐 직종 개발, 취업 활성화 이런 프로그램 하고 있습니다. 네. 일반인 플러스 업무 담당자 대상 인식 개선. 네. 인식 개선 사업이죠. 다문화 가족에 대한 뭔가 열등감, 무시하는 거 이런 것들 다 없애야 된다. 인식을 좀 줄여둬야 된다. 네, 그래서 이런 개선 사업이라든가 이런 교육 연수 이런 사업하고 있습니다. 추진체계 네트워크 마련, 네, 실태조사라든가 연구를 한다든가 논문 쓴다든가 워크숍 한다든가 이런 활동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네, 여기까지 다문화까지 살펴봤습니다.